자, 시작.
자, 이쪽도 그만하시고 좀.
나도 아무렇게 한 거야.
자, 한번 하겠습니다.
어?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어?
우리 다 하는 거야.
그래, 똑바로 나가라고. 아무렇게 나도 막 하기 전에. 알려주는데 왜 이상한 거 하려고 그래? 그렇지. 다 할 수 있는데 바보처럼 하지 말란 말이야.
오케이.
그렇지. 똑바로 나가고. 응? 오, 좋아. 그렇지. 누가 자꾸 공격 안 해주고. 어? 뒤에를 보란 말이야. 야금야금 와. 야금야금 가까워지고. 그렇지. 똑바로. 어디 자꾸 보고 나가냐고.
네.
똑바로. 똑바로 나가. 똑바로. 딱 이러고 나가지 말라고.
네.
네. 버릇이라 그랬어?
네.
왜? 이러고 있는데. 아, 그래? 빈틈이 빈틈이
어차! 어이야차.
아, 시간 다 됐어. 빨리 해.
머리.
뒤에서 때려? 뒤에서 때려 반칙인데?
아차야.
어? 뒤에서 때려 반칙인데?
으야차.
어? 아까 뒤에서 때리는 거 있었어? 다시 뒤에서 때린 거지 또?
안 돼요.
어? 빨리! 세 번만 하고 해. 똑바로! 아니, 쭉 나가. 똑바로! 아! 바지 벗겨지니까 그만. 팔 맞춰야지. 팔 맞춰. 똑바로. 똑바로 해야지. 허리 팔 똑바로 하고 거기 카메라 똑바로 나가서 하라고. 이효준 인사. 번호하고 진성 진이 올라와. 유진이 가서 정리해. 정리하고 나와. 해, 어디? 번호야! 그렇게 막 달려가지 말란 말이야. 다시 천천히 하라고. 그렇지, 천천히.
아차.
또, 또!
이야차.
때리는 연습을 한단 말이야. 때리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아차야.
때리는 연습, 상대방 보고 상대가 뭘 칠지 보고. 거리가 멀잖아. 번호 멀어. 움직여.
움직여야 돼, 움직여. 아! 자, 달려. 상대방이 날라올 때 잘 보란 말이야. 이쪽으로 와. 그 다음 허리 돌려주기 늦었어. 야야야. 아, 번호 그만. 야라야라. 아! 여기야. 들어와, 정리해. 일로 와. 이제 넘어오세요. 아! 아! 내려와. 그쵸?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이! 요소. 잘한다.
고생했어요.
안 힘들었어요?
괜찮아. 8시까지 가면 돼. 어서 와요.
으이차.
어서 와요.
어유타.
우리 박물관 특산물이야. 아우, 나 스텝이 더 좋아진 것 같아. 이게 예전에는 이게 드는 게 좀 커가지고, 아, 뭔가 이렇게 박자만 맞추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요새는 이게 딱 들어와가지고, 머리 칠 건지 손목 칠 건지 그거를 구별 못하게끔 중간에 가장 좋은 것 같아.
와! 으이샤.
그러려고 노력 엄청 노력 중이에요.
근데, 좋은 것 같아. 잘하신 것 같아.
보여보신 거예요?
교육 하신 거예요?
아!
교육?
예. 어제 오늘 교육 받고. 예.
가라 가라! 하이! 아! 으이샤! 으이토! 아!
진지할 때 숙제를 하고 왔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해보니까 안 된 거예요.
어. 나도 그 숙제는 10년 동안 못 풀고 있어.
아니, 됐다고 생각하고 왔는데 또 안 되겠네.
예전에 관장님이 나 4단에 올라갔잖아. 4단 딱 오면서 관장님이 딱 하는 말이 성수 씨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식으로 제가 맞춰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으이씨!
저게 처음에 무슨 말인가 했어. 근데 내가 요만큼
아! 으이!
이렇게 올라오라고 이렇게 완전히 밟아주지는 않으시고 <laughs> 조금 조금씩 이렇게
쑤신 만큼 희망만
희망 고문이지.
예.
그렇다! 아!
이번에 이제 그 땡기는 거. 그다음에 이게 약간 삐뚤게 들어가.
으이씨!
그래서 그것도 뭐라고 해요. 그래서 그게 허리가
아!
힘이 없어가지고 빡빡 그냥 움직임을 못 쳐가지고.
으이서!
하다 보면은 이게 힘이 들면은 정말 이렇게 본능으로 나오거든.
그러니까 되는
근데 그거를 얼마나 본능을 이제 갖다가 이제 연습해가지고 그게 무의식적으로도 그게 나오느냐에 따라 다른 사람이 정말 열심히 운동했지만 지금 더 이렇게 발전되는 것 같아요.
연습.
제가 감히 평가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서
오이 탁탁탁탁! 아!
몇 시부터 몇 시부터 한 거예요?
으이서! 그렇다!
네, 학원이 같은데.
아, 괜찮아요.
예.
안 그래도 8시 이후에
드실래요? 이제 커피 드실래요?
8시 이후에 가능하냐고 했는데 정확하게 8시에
저 있죠, 관장님.
아!
잘했는데.
으이쇼!
안 그래도 성수 정도 와가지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았어요.
어제 많이 왔나 보다 사람들이.
어제 별로 안 왔대요.
어이 허이!
이거 디카페인.
아! 두! 으이토! 아! 으이! 아! 으이토!
왜? 어? 왜 안 나와요? 하나 하나! 아! 수!
부장님이랑
오이! 아!
힘 있을 때 해야 돼.
호이!
아직도 힘이 있으시죠?
어유 추워.
아, 죽고 가네, 죽어. 아우, 무거워.
네. 그래 그래. 수! 수! 호이! 쇼! 오이타! 에이. 숨소리가 너무 커.
예.
좀 쉬었다 다시.
예.
네?
감사합니다.
숨소리가 너무 커.
감사합니다.
원정은 정리해요.
네?
왜 일로 와요? 왜 일로 와?
정리해도 돼요.
정리해. 정리해도 돼요.
오. 강해 강해.
빨리 알겠습니다.
잘해 잘해.
아, 예. 얼굴 정리 많이 했습니다. 예, 얼굴 많이 하셔가지고. 이번에 첫 번째
아이.
아닙니다. 저는 다 가짜입니다. 그래 보이는 겁니다. 예, 잘 가겠습니다.
쉬었다가요.
아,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잘해서.
자자자!
수고 많으셨어요.
운동을
다음에는 상단으로 한번 해보세요. 근데 지금 상단 연습 많이 하시다 보니까 중단을 하는데 발 무릎이 상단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중단하고 상단하고는 약간 좀 차이가 좀 있잖아요.
나와야 돼. 왜 빼고 물러나? 검도에는 몇 번 물러나라고 얘기해요? 어? 몇 번 물러나라고 얘기해? 2보 이상 물러나지 말라고 그러잖아.
그래서 근데 이게 상단을 많이 요새 하시다 보면은 이게 하체가 오히려
자꾸 그게 왜 물러나는 거예요?
들어가면 맞으시죠?
밑으로 가다 보면은 직각으로 때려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 많은데 중단은 몸을 보내주는 같이 몸을 보내주는 것도 있지만 과연 이게 이런 각도라는 게 되게 좀 얼마나 차이가 왜냐면 아까 이제 일직선으로 와서 이렇게 거는 밑에 좋은데 지금 중단이다 보니까 그건 이게 어떻게 보면 두 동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이겨내야 되는 거야. 버티는 힘을 기르고 내가 보단 상대가 더 잘한다 해도 버티는 힘을 길러야 되는 거야. 도망가. 그럼 그게 길러지겠어? 안 길러져. 그러다가 그냥 막 몰리니까 친단 말이야. 그건 본인도 가는 거야. 근데 버티는 못 들어간다. 들어가지 당연히 고단자니까.
이게 같이 뜨더라도 하체가
근데 그걸 이겨내야 돼.
예.
올려서 이렇게 가야 되다 보니까 같이 뜨면 먼저 맞는 경우가 있어서 다음에는 좀 이따 하실 때 중단도 한번 해보고 상단도 이렇게 한번 해보셔가지고 아,
그러니까 아까 봐봐. 여기 들어오니까 내가 치니까 이거를 잡아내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야. 받아치기가 아니야, 그건. 끌어들인 거란 말이야. 받아치기와 끌어들인 거는 다른 거야.
싸움이 이상하게 돼가지고.
근데 지금 끌어들이는 게 아니야.
네, 너무
끌어들이는 게 아니라 자꾸 도망간단 말이야.
다음에 또 좋은 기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끌어들이고 하다가 아, 그렇지. 그게 좋은 거지.
제가 제일 감사합니다.
그거를 이끌어내려고 하는 거고. 근데 그거를 안 하고 자꾸 도망가다가 도망가다가 뿅 하고 나오려고 이거
준이야, 아, 경험하려고 내가?
네.
준이 한번 부탁해.
야, 준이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아?
네.
좀 맞춰 있어. 여기는 일쪽이라 생각하면 일쪽에서 누군가가 들어온다? 그렇지. 그게 더 좋은 기술이야.
어깨도 큰 거를
그러니까 기술을 고단자하고 한다는 게 한 대를 때린다의 역할이 아니라 고단자하고 배우는 거야.
단계가 있잖아. 각 단계마다 매주를 하고 이렇게 가야 돼.
어떤 걸 배우는 거야. 나오는 걸 배우고, 그게 폰이라고 생각하면 돼.
매줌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와가지고 질질질질 가다가
후두가 쳐주니 후두가 치잖아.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 주니 후두는 나와서 쳐야 돼.
다시 돌아가서 다시 돌아가서
도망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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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선두는 안 한단 말이야.
위에서 모르니까
그래서 여기서 공세를 가지고 맞는 게 두려워하지 말고 공세를 가지고 움직이다가 친다.
위에서 좀
아, 그렇지.
고생했어요.
바다허리, 모허리, 뭐 이런 바닥을 안 하고 뜨는 걸 팍.
몸이 딸려가지고 그냥.
내가 진짜.
그냥 그런 연습을 해.
지금 뭘 어떻게 하냐고.
네.
아, 어쩔 수가 없어.
아이차.
오.
몸을 좁아 보이니까
일죠?
가자.
또
즐겁게 운동하세요.
예? 본인도 뒤를 네.
내가
무조건 나오는 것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 거리가 되면 조그마한 뒤에다 붙으면 쳐야 근데 그걸 안 치고 자꾸 기다리는, 이건 받아치려고 그래요.
24시간 근데
그러니까 거리에 대해서 조금 더 연습을 합니다.
그런 게
움직이면서.
우리 뭐 해외 그런 사업이 없잖아.
움직이고 움직이고 거리 됐다? 그렇지.
진짜 많이 가서 한 명도 안 돼.
그래야지 연습이 되는 거지.
그거를 왜 안 하냐?
하고 도망가면 연습이 안 돼.
그러면 그걸 왜 안 하는지를 얘기해.
자, 연습 다시 해볼게요.
네.
하이! 그렇죠!
나보고 각사 외국어 교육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그래. 아니 교재로는 다 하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거밖에 더 하냐 교육을.
화이트!
더 하냐? 조사해봤다 필요가 아니야. 줬어.
안녕히 계세요.
그렇지, 그렇지. 거리가 되고 기회가 되면 깔끔하게 물러나도 돼, 그런 거는.
와,
네, 안녕히 계세요.
왜?
미쳐버리는 거지.
잘 가야 돼.
안 해도 되는 일을 다 갖고 와가지고 지난주 3시간 일이 걸리는데 지난주 일이 진행이 안 돼가지고
하이. 좋아요.
한 개야 한 개 진짜.
하이. 잘해. 아! 잘해. 아!
그럼 내가 원래 전날 출장 안 가도 되는 거야 원래.
어디서? 아! 그래, 맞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안 내고 해봐요. 안 내고 해봐요.
왜? 맞는다는 건 들켰다는 거예요.
조수에
네.
그런 거를 연습, 아, 내가 들켰구나.
아.
뭐가 부족한가 생각하는 거야.
네.
박수! 좀 또 해요, 한 번 더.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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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뭘 보여주냐면 속이려고 하는 거야. 기술로 속이려는 게 아니라 밀고 들어오는 형태에서 변화를 가져야지 속이려고 하는 게 상대는 속지 않아요.
네. 잘 안 속더라고요. 네.
이게 진짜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좀 쉬었다가 다시.
네, 감사합니다.
네. 생각을 정리하고 다시. 울터! 아, 죄송합니다. 몇 단이세요?
사단이요.
4단.
오케이. 어이씨! 왜? 때려놓고. 어? 때려놓으면 포즈를 잡아야지, 전체적으로. 오이타! 그런 거 없애야 돼. 어? 자신 있게 딱 걸었으면 기세, 공세 다 걸었으면 그렇지. 쳐야지 왜 거기서 안 걸어요? 오예타! 오이! 어이, 타이, 타이, 타! 10대 맞았을 거예요, 10대. 잘 쳐봐요. 어이. 지금 타법을 잘 생각해야 돼요. 본인이 치는 타법. 네, 또 한 번 더. 어이타! 본인이 치는 타법의 약점이 이거예요. 자, 또 해보세요. 아까하고 좀 틀리게 쳤는데. 뭘까? 어? 모르겠어요? 자, 또 쳐봐요.
뭘까? 이게 힘이 있잖아요. 봐봐요.
아, 예.
힘을 딱 주고 그 다음에 이걸 뻗어서 나가서 딱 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들어서 치니까 어떻게 해요? 꼬인단 말이야.
예.
제압을 하고 치는 게 아니라 제압이 안 된 상태에서 치니까
예.
제압을 이렇게 제압을 하라는 게 아니라 상대의 느낌을 보고 이걸 이 누른다고 제압이 된 게 아니라 그래서 기백을 한 상태에서 어떨 때 쳐야 되는지 느껴야 돼요.
예.
자, 또 한 번 더 움직이고 움직이고. 박사님이 칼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예.
똑바로 찌른다는 느낌으로.
예.
파이터. 그렇지, 그렇지. 찌른다는 느낌.
예.
라스트, 라스트. 아이. 오케이. 아이, 단판.
예.
저 기다리는 사람도 있으니까 단판 하겠습니다.
예. 끝나면은
우초! 아이, 타이타! 와! 와! 몸을 던지는 게 약하고 몸을 잘 돌리고 막으려고 하지 말고 뻗어 나가요.
예. 예. 예.
한 번 더. 일쪽이 됐어. 일쪽이 된 상태에서 또 어떻게 들어와요? 한 번. 이게 아니라 일쪽에서 바로.
예.
라스트 라스트. 거리가 됐어요. 빡. 그렇지. 두 개 연습이 되시면 조금 더 빨라질 겁니다. 저 기다리시는 분 계시니까 좀 같이 한번 걸고.
감사합니다.
저기 같이 한 다음에 다시.